앵무새가 새장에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은 앵무새의 특정 요구사항, 전반적인 건강 상태 및 익숙한 루틴을 비롯한 다양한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. 앵무새는 상호작용과 교제를 통해 번성하는 사회적 동물이지만 짧은 시간 동안 혼자 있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상적으로는 앵무새를 정기적으로 한 번에 몇 시간 이상 혼자 두어서는 안 됩니다. 그들은 웰빙을 유지하기 위해 정신적 자극, 사회적 상호작용 및 신체 운동이 필요합니다. 격리 기간이 길어지면 지루함, 외로움, 정신적, 정서적 건강에 잠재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장기간 떨어져 있어야 하는 경우 앵무새의 안녕을 보장하기 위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음은 몇 가지 고려 사항입니다. 풍부와 멀리 있는 동안 앵무새가 정신적으로 자극을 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장난감, 퍼즐 및 활동을 제공합니다. 관심을 유지하기 위해 장난감을 정기적으로 회전시킵니다. 사회적 상호작용. 귀하가 없는 동안 누군가가 귀하의 앵무새를 확인하고 사회적 상호작용에 참여하고 동반자를 제공할 수 있도록 준비하십시오. 신뢰할 수 있는 가족, 친구 또는 전문 펫시터가 될 수 있습니다. 일상 가능한 한 앵무새의 규칙적인 일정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십시오. 여기에는 일관된 수유시간, 노는 시간, 케이지 밖에서의 상호작용이 포함됩니다. 안전한 환경. 오리가 안전한지 확인하고 당신이 없는 동안 앵무새가 신선한 물, 음식 및 편안한 온도에 접근할 수 있는지 확인하십시오. 반려동물 고려하기. 해당 종과 특정 앵무새에게 적합한 경우 앵무새와 호환되는 반려동물을 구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같은 종의 동반자를 갖는 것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제공하고 외로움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앵무새의 특정 요구사항과 허용 오차가 다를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부 앵무새는 짧은 시간에 혼자 있는 시간에 더 잘 적응할 수 있는 반면 다른 앵무새는 잠시라도 혼자 있으면 스트레스를 받거나 행동 변화를 보일 수 있습니다. 앵무새의 개별 요구사항과 선호도를 이해하는 것은 전반적인 웰빙에 매우 중요합니다. 오랫동안 자리를 비우거나 필요한 사회적 상호작용을 자주 제공할 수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 평판이 좋은 앵무새 탑승시설이나 부재 시 앵무새를 돌보고 함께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앵무새 보호와 같은 옵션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